영어 단어 암기 정말 하기 싫죠. 하지 마세요. 결론입니다. 영어 단어 암기를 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중고등학교 때 해왔어요. 그리고 대학교 때도 했잖아요. 그런데 여러분에게 얼마큼 도움이 되는지 생각해 보세요. 물론 여기서 나는 게을러서 내가 다 하다 말았어 라고 하지만 실제로는 게을러서가 아니라 게을러서가 아니에요. 영어 단어 암기 자체가 너무 힘든 일이에요. 다시 말하면 아주 힘든 일을 시켜놓고 너 못한 거는 네 잘못이야 똑같은 경우예요. 여러분, 지금부터 제가 시킬게요. 100kg짜리 역도에 쓰는 아령을 들고 웨이트를 들고 하루에 5시간씩 매일 운동하세요. 그럼 여러분들 진짜 아놀드 슈왈제네거 같은 근육을 가질 수 있어요. 여러분 쉽습니까? 여러분 맨날 운동만 할 수 있어요? 밥도 먹어야 되죠. 친구도 만나야 되죠. 영화도 봐야 되죠. 그리고 책도 봐야죠. 아니면 뭐 할 게 너무 많잖아요. 그 시간에 5시간을 제가 이렇게 말하면 여러분들은 이거 100% 맞는 말이야 라고 당연히 얘기를 하겠죠. 그러나 인간은 기계가 아니에요. 지금 단어 암기는 여러분들을 기계로 보고 있는 거예요. 너무나 눈에 쉽게, 예를 들어서 내가 10,000단어 암기한다 갑시다. 10,000단어를 암기할 수 있을까요? 암기할 수 있어요. 반복하면. 그러나 이것을 반복해서 이겨낼 수 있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되겠습니까? 가능한 걸 시켜놓고 뭐라고 해야지, 가능하지 않고 굉장히 힘든 걸 시켜놓고 왜 안 했어? 그 잘못은 너야 라고 말하고 있는 게 영어 단어 암기예요. 그러니까 뭐가 나오죠? 너무 힘드니까 쉽게 암기하는 법이라는 이상한 책들이 나오는 거예요. 이거 이상한 거예요. 쉬운 건 없습니다. 단어 암기 자체가 어렵기 때문에. 또 하나는 문장 전체를 암기시키는 분도 있어요. 문장 암기. 이게 뭐죠? 패턴이에요, 패턴. 그러므로 패턴 영어도 실패할 수밖에 없는 게, 패턴 영어 100날 해도 한 달, 두 달 지나면 다 까먹어요. 왜? 사용할 일이 없으면 까먹는 거예요. 여러분 중간고사, 기말고사 끝나고 다 기억나시나요? 혹시 지금 있는 분 중에 고등학교 졸업하셨다면 지금 고등학교 1학년 때 봤던 거, 또는 대학교 졸업하신 분이라면 대학교 1학년 때, 4학년 때 봤던 시험 한번 떠올려 보세요. 뭐가 있나? 아무것도 기억이 안 남아요. 왜 그렇죠? 암기의 특징입니다. 사용하지 않으면 없어지는 거예요. 영어를 사용할 일 있으세요? 없으세요? 없다고요? 그러면 영어는 여러분께 되기 힘들어요. 물론 초등학교 전에 또는 청소년 때 미국을 간 사람들은 이게 깊이 우리 몸 안에 들어있기 때문에 괜찮지만, 여러분처럼 한국에 아예 오랫동안 살았던 분들에게는 이것은 불가능한 일일 수도 있어요. 그러므로 암기는 하지 마시고 습관처럼 읽고 습관처럼 들어야 돼요. 단어는 양보다 질이 더 중요하기도 합니다.
실패한 길을 자꾸 가지 마시고요. 영어 독해 listening 아는 단어만 봐라. 이게 무슨 말이냐면 꼭 독해할 때 여러분들이 그런 생각을 해요. 내가 보다 보니까 이 단어 모르겠고 이 단어 모르겠고. 왜 모르는 단어를 찾습니까? 여러분들 모르는 단어 보시면 뭐 답이 나와요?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건지 아니면 내가 안 돼를 말하고 싶은 건지를 정확히 구별하세요. 나는 영어 무조건 안 돼. 나는 무조건 힘들어. 라고 부정적인 생각을 하신다면 모르는 단어를 찾으시고, 그게 아니라 내가 모르는 단어 있다 하더라도 아는 단어도 꽤 많은데 이거를 왜 보지 않으실까? Small 알잖아요. 스케일 알죠? 내가 스케일이 얼마나 큰데 할 때 스케일 아니에요? 바로 그겁니다. God bless you란 말 많이 들어봤죠. God bless you. 뭐 미국인들이 감기 걸렸을 때 God, 신이 bless you, 너에게 축복을 내린다 할 때 blessing이 요거잖아요. 그렇죠? 이거는 common이라고 해서 공통된 것들이고, Natural이란 말 들어봤죠? Natural, 자연스러운, 자연의 그런 거고, 미래 asset 할 때 asset이 자산이죠. Asset. Marine boy, 바다의 왕자 marine boy 많이 들어봤죠? 이게 marine이에요. 바다예요. Fishing을 아실 겁니다. Use 알죠? Craft라는 단어 좀 어려울 수 있어요. Craft 어려워. 기공, 기술이라는 단어인데 우리와 문화가 다르다 보니까 좀 그럴 수 있는데 기술, 유럽인들에게 있어서 기술은 또 하나가 있어요. 바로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배 타고 나가는 거죠. 그래서 craft가 어떤 배란 말도 가능해요. 조그만 배겠죠. 물론 큰 배는 아닙니다. 그러니까 큰 배는 요즘에 나온 거고 옛날에 기술이 들어가 있는 어떠한 거 하는 그 문화가 곧 단어가 되기도 해요. 이렇게 그 배란 뜻도 있어요. 그런 것도 있으나 그런 거 모른다 하더라도 읽을 때 이거 몰라도 푸는데 지장 전혀 없어요. 해석하는데 지장이 없다는 거죠. 푸는 데가 아니라. 그러므로 자, 독해 한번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하여튼 그런 생각을 갖고 한번 가봅시다. 아는 단어만 보고 해석해도 충분히 해석할 수 있다? 그렇다. 결론은 그거예요. 자, blessing of commons. Common이라는 말은 공통된 것들이잖아요. 그럼 공통된 자산도 되는 거예요. 공통 자산의 또는 재산 또는 자원의 축복 이런 얘기죠. Small scale, 조그만 스케일의 어장. 커뮤니티, 공통 property, 재산 right권, 공통 재산권. 그렇죠? 커뮤니티의 재산권이 되겠죠. Coastal, 해안의 자원, 예, 이게 되겠죠. 이게 asset 자산이니까 천연 자원 이런 되겠네. Most marine fishing requires the use of a craft on which to go to sea together with nets, hooks, and traps to catch the fish. 대부분의 바다의 어업은 뭘 요구합니까? Craft를 사용을, 배 사용을 요구해요. 그 배 위에서 바다로 가서 net와 hook, hook 아시죠? 망 안에 있는 그 갈고리 같은 거, 그 다음에 trap, 뭐 올가미 같은 거, 이런 것과 함께 해서 물고기를 잡죠.
자, 그런데요. The casual observers normally see only the craft on the shore at sea. Casual, 가볍게 그런 캐주얼을 관찰하는 관찰자는 보통 그냥 배, 단지 배만을 보죠. 어? 해변에 있는 또는 뭐 바다에 있는 배만을 봐요. 근데 fishing craft on the small scale fishing communities of the world are marked by the vast diversity of design. 그냥 단지 배만 보지만 실제로 보면은 이 fishing craft, 이 조그만 스케일의 어장, 어업의 커뮤니티, 다시 말해 조그만 스케일의 규모의 어업 커뮤니티, 세계 어업 커뮤니티의 그러한 배를 보면, 어업을 하는 배를 보면 이 굉장히 뭔가 마킹이 돼 있어요. 다양한 그러한 디자인으로 마킹돼 있어요. 그렇죠? 가볍게 보는 사람은, 캐주얼하게 보는 사람들은 그냥 단지 그냥 배다라고 보잖아요. 근데 그 배를 자세히 보면 굉장히 다양한 디자인이 되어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말하기를 This is sometimes attributed to the insular nature of many coastal communities that have given rise to the culturally conditioned variations in the construction of traditional fishing craft. 자, 이것은 때때로 attribute 뭐에 속한 걸로 보냐면 고립된 또는 배타적인 그러한 자연의 그 많은 해안 그러한 커뮤니티에 그런 것의 어떤 배타적인 어떤 성격 그런 게 기인한 걸로 보고 있어요. attribute는 기인하다요. 원래 뜻은 그건 아닌데 attribute 하면 원래 뜻이 속성을 나타내요. 그 속성은, 이것의 속성은 때때로 배타적인 성격에 기인한다. 그거로 보고 있다. 얘기하는 거죠. 자, 그런데 이것이 바로 이 배타적인 성격이 뭐냐면 많은 해안 <clears throat> 커뮤니티에 그것이 뭘 give rise to 일으킵니까? 문화적으로 조건, 컨디션화되어 있는, 조건화되어 있는 그러한 변화들, 전통적인 어업배를 만드는데, 구축하는 데 있어서 문화라는 것이 컨디션된, 조정이 돼 있는, 그렇죠? 조건화되어 있는 그런 것이 들어가 있는 그런 변화들을 일으켰죠. Cultural influences have certainly played an important role in features such as colors, shape of the sail. 자, 문화적인 영향력이라는 건 확실하게 중요한 role, 역할을 했겠죠. 그 구성에 있어서. 그 구성은 뭐겠습니까? 특징은 컬러나 또는 돛의 어떤 형태 같은 거.
자, but two major constraining factors also influence the technical design of fishing craft. 그러나 이 두 개의 주요한 constraint, 제약의 요소는 두 개 제약을 하는 요소로는 또한 요소가 있는데 그것이 또한 영향을 미쳤어요. 기술적인 그러한 배의 디자인에. The first is availability of appropriate woods or the construction materials such as reeds and bamboo. 첫 번째 요소로는 이용할 수 있는가? 적절한 나무나 또는 다른 건축물, 그러니까 건설 자재가 되겠죠? 우리가 reed, 그러니까 뭐가 돼요? Reed, 갈대나 또는 bamboo 같은 거, 뭐 그런 것들을 적절히 이용할 수 있는 available, 얻을 수 있는 거예요. 가까이 있어서 사용할 수 있는 이 뜻이에요. 적절하게 wood나 이런 것들을 가까이에서 얻을 수 있는가가 첫 번째고. The second is the set of location-specific physical oceanographic factors, including the structure, the texture, and the slope of sea bottom, and the nature of the surf and the waves approaching the coast. 두 번째로는 이건 세트예요. 지역의 특징적인 그런 물리적, 해양학적 요소들이 하나의 세트인데, 구조, 그 다음에 이제 예, 텍스처란 말은 뭐예요? 이렇게 천을 짜는 것 같은 이런 느낌을 주잖아요. 이런 거, 그쵸? 이게 뭐겠어요? 밑에 어떤 바닥의 어떤 조직 같은 거죠. 어? 이렇게 조직되는 거. 그리고 그냥 구조, 그 다음에 바다의 어떤 텍스처, 질감이라 말이 좀 이상한데, 하여튼 바닥 어떻게 짜여져 있잖아요. 짜임새라고 합시다. 구조, 짜임새, 그 다음에 바닥의 경사, 그 다음에 파도와 물결의 nature, 그 성질, 해안에 다가오는 그런 것들의 성질, 뭐 이런 것들 다 포함되겠죠. It is these factors rather than cultural insularity that largely explain the diversity of craft building traditions. 이러한 요소들이 문화적인 그러한 배타성 그런 것보다는 이런 요소들이 크게 그러한 다양성을, 배를 건축하는 전통의 다양성을 설명해 주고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정리해 본다면, 자, 이게 참 저도 지금 배경이 바뀐 거가 보이실 거예요. 이렇게 배경을 바꾸니까 되게 어색해요. 하물며 여러분이 해왔던 거를 영어로 해왔던 방식을 바꾼다는 게 아, 쉽진 않겠구나라는 생각도 듭니다. 저도 이거 바꾸니까 지금 약간 뭐가 버벅거리는 느낌이 드는데 배경만 바꿨을 뿐인데도, 그쵸? 근데 여러분이 해왔던 방식을 바꾼다는 게 쉬운 건 아니겠죠. 그럼 어떻게 하겠어요? 확실하게 좋은 걸 해야겠죠. 네, 오늘 여기까지.